자, 신랑님은 그대로 가만히 계시고, 신랑님, 네네네. 그렇죠. 신부님 신랑 쪽으로 바짝 다가들어오십시오. 신부님 신랑 쪽으로 좀 더 가까이. 네. 자, 신랑님 죄송한데요. 왼쪽으로 살짝만. 네, 신부님 신랑 쪽으로 조금만 더. 네, 좋아요. 자, 이번 사진 촬영하고요. 양가 부모님 모시고 촬영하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만큼 쳐다보실게요. 입꼬리만 살짝. 신랑님 턱 조금만 숙입니다. 그렇죠? 하나, 둘. 오, 완전 잘하고 계십니다. 이번에는 빵긋 웃어볼까요? 빵긋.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양가 부모님 모시고 촬영합니다. 어머님, 아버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이번 사진 촬영 이어서 양가 가족 친지분들 모시고 촬영하겠습니다. 친가 외가 다 같이 모시고 촬영할게요. 자, 우리 가족분들 나중에 나오실 때 들고 계신 가방이나 소지품들은 앞쪽에 잘 보이는 곳에 두시고 나오실 겁니다. 네, 신랑 측에 신랑 어머님, 아버님 두 분 다 조금만 옆으로 나와주세요. 살짝만. 네, 네, 됐습니다. 네, 자, 어머님, 아버님 축하드립니다. 네, 카메라 이리 오만큼 쳐다보실게요. 신랑 아버님 턱을 조금만 숙여주세요. 됐습니다. 하나, 둘, 그렇죠. 다시 한 번 더요. 하나, 둘. 이번에는 활짝 웃으며 촬영합니다. 엄마, 아빠 다 같이 반갑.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자, 그대로 가만히 계셔주세요. 양가 가족 친지분들 모시고 촬영합니다. 친가 외가 다 같이 모시고 촬영할게요. 나오실 때 들고 계신 가방이나 소지품들 앞쪽에 잘 보는 곳에 두시고 나와주시고요. 자, 여성 가족분들, 한복 입으신 가족분들은 속히 나오셔서 맨 앞줄로 서주십시오.
자, 우리 가족 친지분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가족 친지분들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자, 친가 외가 다 함께 나와주십시오. 자, 가족 친지분들 나오세요. 자, 친가 외가 다 함께 나오세요.
자, 전체 손발 통일하겠습니다. 맨 앞에 계시는 여성가족분들 손 앞으로 살짝 모아주십시오. 한복 입으신 어머니 손 앞으로 살짝. 이렇게. 네, 좋아요. 자, 짚고 있고요. 좋아요. 자, 그대로. 네, 자, 눈 감지 마시고요. 카메라 보시면 촬영합니다. 하나, 둘. 네, 다시 한 번 더. 자, 역시 눈 감으신 분 계십니다. 네, 눈 감지 마시고요. 하나, 둘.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번엔 다 같이 활짝 웃습니다. 반갑. 하나, 둘. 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다음 촬영은 신랑님 직계 가족분부터 먼저 촬영하도록 할게요. 윤택이 엄마, 아빠, 신부 형제분들 밑에서 기다려주세요. 나가시면 안 됩니다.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예.
자, 네. 어머님 몸이 지금 이렇게 넘어옵니다. 어머님 몸이 이렇게. 아, 됐습니다. 아버님 턱 조금만 더 숙여주세요. 네. 자, 그리고 아버님 얼굴만 이렇게 돌립니다. 네, 너무 잘하셨습니다. 아버님 뒤에 우리 형제분 몸이 너무 측면입니다. 정면 쪽으로 조금만 더 돌려주세요. 됐습니다. 신부님 부케만 옆으로 살짝. 그렇죠. 네, 신랑님 턱 조금만 당기실게요. 하나, 둘, 네, 다시 한 번 더요. 아버님 턱 조금만 더 숙여주셔야 됩니다. 됐습니다. 둘, 셋. 이번에는 활짝 웃습니다. 가족 사진 촬영입니다. 반갑. 하나, 둘. 어머님만 최고 잘 웃으시네. 다시 한 번 더. 신부님하고 어머니밖에 없다. 웃는 분이. 다시 반갑. 하나, 둘. 축하드립니다. 네. 자, 다음 촬영은 신부님 직계가족분 모시고 촬영할게요. 네, 이번 사진 촬영에 이어서 친구분들, 동료분들 사진 촬영 진행될 겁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자, 남성분들은 손 편하게 내려주시고 여성분들, 예, 여성분만, 예, 아가씨, 네, 됐습니다. 자, 어머님 턱 조금만 숙입니다. 그렇죠, 어머님. 자, 그대로. 자, 신부님 부케 옆으로 살짝만. 네, 됐습니다. 자, 촬영합니다. 하나, 둘. 네, 입꼬리 살짝 당겨서 하십시오. 하나, 둘. 이번에는 활짝 웃어볼까요? 다 같이 방긋. 하나, 둘. 자, 다시 한번 더 눈 감으신 분 계십니다. 자, 방긋 웃기, 방긋. 하나, 둘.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촬영은 친구분들, 동료분들. 자, 친구분들, 동료분들 사진 촬영입니다. 마지막 사진 촬영이니까 다 같이 모시고 촬영합니다. 나오실 때 스마트폰 챙겨서 나오십시오. 자, 친구분들 나오실 때 스마트폰 챙겨서 나오십시오. 신부님 부케 받으실 분 어디 계실까요? 부케 친구분. 부케 친구분 신부 옆쪽에. 자, 아, 네. 자, 지금 앞에 지금 나오시는 분들은 한 번 더 찍을게요. 친구분들이 너무 안 와서 도저히 못 찍습니다. 자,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한 번 더 촬영할 겁니다. 아, 그래, 여기 다 놓습니다. 자, 맨 밑에까지 바닥까지 내려옵니다. 네. 자, 우리 저쪽에 뒤에 계신 이중으로 서신 분들 한 번에 다 사진 못 촬영하니까 두 번으로 사진 나눠서 찍을게요. 이쪽에 우리 저쪽에 뒤에 계시는 분들 다 못 섭니다, 지금. 네. 바깥으로 빠져나오시면 돼요. 이중으로 서신 분들 바깥으로 빠져나오십시오.
자, 볼게요. 네. 맨 뒷줄에 정장 입으신 안경 끼신 분, 그렇죠. 옆쪽으로 좀 더 나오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요, 신부 측에 세 번째 줄에 중간에 계시는 여성분입니다. 조금만 옆으로, 밝은 옷 입으신 여성분 좀 더. 그렇죠. 네, 돌아보신 여성분. 오케이. 좋아요. 네. 자, 이렇게 촬영하도록 할게요. 자, 카메라 집중해 주시고 눈 감지 마십시오. 신부님 부케만 옆으로 살짝. 그렇죠. 신랑님 고개 좀 더 바로 해주시고 남성분들 그냥 손 편하게 내려주세요. 네, 됐습니다. 그대로. 하나, 하나, 둘. 다시 한 번 더. 자, 카메라 보셔야 됩니다. 다시 하나, 둘. 마지막으로 활짝 웃습니다. 다 같이 방긋. 하나, 둘. 가만히 계세요. 자, 부케 던지도록 할게요. 신랑 신부 앞으로 조금 더 나오십시오.
네. 네. 저쪽에 우리 중간에 두 분 계시는 분, 중간에 두 분 남성분 안으로 조금 더 들어오세요. 네, 친구분들 조금 더 들어오시고, 그렇죠. 네. 자, 신부님, 친구분 어딘지 위치 한번 보시면서 던질 겁니다. 여러분들 축하의 박수 칠까요? 박수 준비! 하나, 둘, 셋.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죄송합니다. 한 번 더 던질게요. 네. 자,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 축하의 박수 준비! 하나, 둘, 셋. 네. 자, 볼게요. 오, 좋아요. 자, 우리 친구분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사진 못 찍으신 분들 위로 올라올게요. 자, 사진 안 찍으신 분들, 나머지 분들 다 올라오십시오. 한 번 더 찍고 싶은 분들 같이 찍으셔도 됩니다. 자, 신랑 측의 여성분 세 분, 네 분, 신랑 측의 여성분 세 분, 네 분 신부 쪽으로 다 이동합니다. 신부 쪽으로 다 이동해 주세요. 신랑 측의 뒤에 계시는 남성분들 신부 쪽으로 쭉 이동합니다. 앞쪽에 계시는 남성분들 여기서 한 가지만 더 내려, 한 가지만 더 내려, 한 가지만 더 내려, 한 가지만 더 내려오세요. 네. 오, 이렇게 또 많네요. 자, 뒤에 계시는 분들 내려오셔야 됩니다. 뒤로 내려오세요. 여성분들, 여성분들 내려오세요. 자, 남성분들 앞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앞쪽에 여성분들 세 분, 네 분 앞으로 내려오세요. 세 분, 세 분 내려옵니다. 여기도 남성분들 앞으로 내려오셔야 됩니다. 뒤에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네, 한 분 더 내려오세요. 한 분 더 내려오세요. 뒤에 계신 그렇죠. 죄송한데요. 뒤에 이중으로 쓰신 분들 계십니다. 뒤에. 네. 자, 맨 앞줄에 계시는 남성분들, 여성분들 어깨가 안 닿이도록 널널하겠습니다. 자, 맨 앞줄에 계시는 남성분들, 여성분들 어깨가 안 닿이도록 널널하게. 자, 그래야 뒤에 계신 분들이 얼굴이 보입니다.
네, 자, 볼게요. 오, 네, 아주 줄을 이쁘게 잘 서주셨네요. 네. 자, 네. 앞에 남성분들 자켓 입으신 분들 위에 단추 하나씩만 좀 잠궈 주십시오. 네, 자, 여성분들 손 앞으로 살짝 모아주시고요. 자, 신부님 옆에 계시는 여성분 좀 더 가까이 오세요. 네, 네. 자, 됐나요? 자, 여러분들 다 같이 카메라 봐주시고요. 눈 감지 마십시오. 하나, 둘. 네, 다시 한 번 더.
자, 미안한데요. 예,
네, 감사합니다. 자, 다시 카메라 집중해 주시고 촬영하겠습니다. 카메라 봐주세요. 애기는 신경 쓰지 마세요. 카메라 보세요. 네, 하나, 둘. 그렇죠. 이번에는 활짝 웃어볼까요? 다 같이 방긋. 하나, 둘. 하나, 둘. 네, 가만히 계셔주세요. 가만히 계셔주세요. 다 같이 하트 이쁘게 한번 하시죠.
자, 옆 사람은 같이 이렇게 하면.
네, 좋아요. 자, 지금처럼 활짝 웃으면 촬영합니다. 자, 방긋 웃으면 촬영합니다. 방긋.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가만히 계세요.
자, 우리 자, 우리 두 분 뽀뽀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그대로 계실게요. 그대로 한번 유지하실게요. 가까이서 한번 찍어볼게요.
자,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벨 날릴게요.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우리 호응이 너무 부족한 것 같은데. 자, 준비하시고 우리 계속 유지할게요. 우리 뽀뽀 좋아요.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우리 그대로 그대로 잠깐만 이거 카메라 한 번만 더 찍을게요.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